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근 리플 엑스알피를 둘러싼 매우 의미심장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바로 에보노스라는 기업이 리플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되겠다고 선언하면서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시장에서 계속 사들였던 것처럼 이 에보노스라는 기업은 오직 리플 엑스알피를 매수할 목적으로 설립되었는데요. 이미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면서 다양한 기관들로부터 무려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억 원이 넘는 막대한 투자금을 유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덕분에 어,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기억을 하실 겁니다. 기관들은 규제 때문에 비트코인을 직접 사고 싶어도 못 샀지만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사는 것은 합법이었죠. 에보노스가 바로 그 역할을 리플 엑스알피 시장에서 하겠다는 겁니다. 기관들은 이제 에보노스의 주식을 사는 것만으로도 리플 엑스알피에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되었고, 에보노스는 그 자금으로 시장에 풀려있는 리플 엑스알피 코인을 계속해서 사들이게 됩니다. 한마디로 기관의 자금이 리플 코인으로 흘러들어오는 기관 자금의 고속도로를 개통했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이는 시장에 리플 엑스알피 코인의 공급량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가격 상승을 압박하는 아주 강력한 요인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의심을 가지실 거예요. 금리 인하 같은 호재가 나오더라도 왜 리플 코인과 비트코인은 하락하고 있나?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나오는 하락은 하락이 아니라 거대한 자산의 순환 사이클의 일부인데요. 지금 시장의 돈은 안전자산인 금을 거쳐서 에이아이와 반도체 같은 기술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역사는 항상 반복이 되었죠. 기술주에서 수익을 실현한 자금은 그 다음 차례, 즉 가장 저평가된 자산인 암호화폐 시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지금처럼 어, 개인 투자자들이 지쳐서 암호화폐 시장을 떠나가고 가격이 눌려 있을 때 바로 이 현명한 돈이 조용히 매집을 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자금 순환의 마지막 방아쇠를 당길 이벤트가 바로 이번 십일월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미국 정부 셧다운 그리고 이티에프 출시입니다. 역사적으로 어, 셧다운이 한 달 이상 간 적은 매우 드문데요. 이번 십일월에 어, 정부 업무가 정상화된다면 그동안 밀려 있었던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 논의가 급물살을 타게 될 겁니다. 에보노스가 시장의 물량을 흡수할 준비를 하는 동시에 현물 이티에프라는 또 다른 거대한 자금 유입 통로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어, 박대한 자금이 흘러들어오게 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아, 단기적인 하락에 지쳐서 시장을 떠나가고 있지만 진짜 현명한 기관들은 에보노스와 현물 이티에프라는 두 개의 거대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리플 엑스알피 코인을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조정 구간이 우리가 가장 저렴한 가격에 리플 엑스알피 코인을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답답한 마음이실 거예요. 리플 코인이 좋다는데 왜 내 계좌는 파란불일까? 이러다 하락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위대한 자산은 언제나 이런 인내의 시간을 거쳐왔습니다. 불과 삼 년 전만 하더라도요, 리플 코인은 삼백 원, 오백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그때도 모두가 리플 코인을 조롱하고 의심했지만 그 가치를 믿고 버텨낸 사람들은 결국 엄청난 수익을 얻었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은 본격적인 상승을 눈앞에 두고 낮은 가격대에서 강력한 힘을 응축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힘의 응축 기간, 즉 매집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후에 나타나는 가격 상승 또한 더욱 폭발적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바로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이 매집 기간을 온전히 우리의 수익으로 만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점, 즉 진짜 큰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선 그 방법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우리가 반드시 먼저 이해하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거시경제, 특히 미국의 경제 흐름입니다. 코인 시장에 호재가 들려오면 기분은 좋아지지만 우리들 계좌를 실제로 빨갛게 물들이는 진짜 돈, 그 거대한 돈의 흐름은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목을 하든 안 하든 모든 시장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제부터 우리는 코인 하나하나가 아닌 코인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거대한 자금의 흐름을 함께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되겠죠. 첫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은 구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원이 넘는 퇴직연금, 즉 사공일 케이의 암호화폐 투자를 허용했는데요. 정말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금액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지니어스 액트가 최종적으로 통과가 되면서 그 거대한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올 때 사용되는 안전한 현금 흐름까지 마련이 되었죠. 그리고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일본, 영국 등 전 세계가 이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이제 월가를 포함한 전 세계의 막대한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돈이 쏟아져 들어올 일만 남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렇게 큰 돈이 왜 하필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온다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똑똑한 돈 그리고 거대 기관들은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는 있지만 다른 곳에는 없는 특별한 기회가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이미 커져버린 시장과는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막 시작한 단계에 있고 단돈 몇만 원의 소액으로도 인생을 바꿀 만한 폭발적인 성장을 노릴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곳입니다. 그리고 은행에 넣어둔 돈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계속 가치가 떨어지고 주식으로 번 돈은 세금으로 상당 부분 내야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그러지가 않죠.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은 위험으로부터 내 자산을 지키는 아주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똑한 돈들은 코인 시장으로 몰리고 있는 거고요. 현재 단순히 코인 투자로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초기 참여자가 되어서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얻는 정말 꿈같은 이야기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꿈같은 이야기를 우리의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시기마다 주목되는 자산에 집중을 하는 건데요. 과거의 사례를 살펴봤을 때 평범한 직장인의 한 달 월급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으로 불어났었던 바로 페페코인의 전설적인 수익 신화가 있습니다. 그 수익률은 무려 사십칠만 퍼센트, 즉 사천칠백 배에 달하는 금액인데요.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을 한 걸음 앞서 읽어낸 결과입니다. 페페코인이 에스엔에스에서 크게 화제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주목을 받기 전에 그 가치를 먼저 알아보고 투자했던 사람들은 결국 대박이 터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시바이누 코인에 이천육백이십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백오십만 원을 투자했던 한 투자자는 최근 백십만 달러, 즉 십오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무려 사백 배가 넘는 금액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우 흔하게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단순히 매매를 잘해서일까요? 아니면 코인이 마음에 들어서일까요? 둘 다 아닙니다. 그때 당시 이더리움의 창시자죠. 비탈릭 부테린은 시바이누 재단에서 시바이누 코인 절반에 가까운 물량을 기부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바이누 코인이라는 것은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밈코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부테린은 이 기부받은 시바이누 코인들을 전부 소각하면서 결국 시바이누 코인은 어마무시하게 상승하는 급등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큰 수익을 얻었던 사람들은 누구보다 다양한 정보와 깊이 있는 분석, 그리고 이러한 결정적인 정보의 흐름을 먼저 읽었기 때문에 큰 수익을 벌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암호화폐 혁신이 이어지면서 이전 코인 상승장을 움직였던 돈과는 비교도 안 되는 세계적이고 거대한 제도권 자금의 흐름이 시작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러한 이유로 이 시장에 참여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 이러한 금융 혁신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은 코인에는 바로 리플 코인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미 그 흐름을 읽고 현명하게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정말 큰 수익을 벌기 위해서는 리플 코인과 함께 반드시 가져가야 하는 또 다른 코인이 있습니다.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이 향하는 곳, 그들이 주목하는 테마는 바로 플랫폼 코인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유니스왑이 있죠. 탈중앙화 거래소, 즉 덱스를 운영하는 플랫폼인데요. 이 플랫폼 안에서 발생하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거래 수수료는 결국 플랫폼 코인인 유니스왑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유니스왑은 지난 상승 사이클에서 무려 이십 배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유니스왑은 자체 발행 코인이 아니에요. 이더리움 기반으로 하는 레이어 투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라는 남의 땅 위에서 사업을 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유니스왑은 사업에서 발생한 수수료, 그 온전한 수익을 모두 가져갈 수 없다는 그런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탄생한 궁극적인 형태가 바로 이 레이어 일 플랫폼 코인인데요. 자신만의 독립적인 땅을 가진 진정한 의미의 플랫폼 제국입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성공 사례가 바로 바이낸스의 비엔비 코인이죠. 비엔비는 자신만의 거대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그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가치를 온전히 흡수를 합니다. 최근 수많은 밈코인들이 비엔비 체인 위에서 탄생하는 것만 보아도 그 생태계가 얼마나 크고 거대한지 그리고 활발한지 알 수 있죠. 그 결과 비엔비는 한때 시가총액 오 위에 올라올 정도로 거대한 성공을 거두었고, 발행 초기 대비 여러분들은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무려 칠십사만 퍼센트, 약 칠천사백 배가 넘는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이 치킨 한번 먹고 술 한번 마시는 금액 딱 오만 원만, 만약 그때 이 오만 원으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비엔비 코인을 샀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 이 오만 원은 수도권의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돈으로 무려 삼억 칠천만 원의 돈이 되어서 돌아왔을 겁니다. 하지만 이곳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남들이 무시하고 관심을 갖지 않을 때 알아보고 행동하는 그 작은 용기가 정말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결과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자신만의 생태계를 가진 레이어 일 플랫폼 코인이 가진 파괴적인 힘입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성공 공식을 그대로 이어받을 다음 주자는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이번에 서클에서 발행되는 아크가 그 주인공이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코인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현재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최고의 프로젝트가 바로 서클의 아크 코인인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아크 코인은 완벽하게 설계된 미끼일 수 있습니다. 진짜 거인들, 즉 거대 금융기업과 펀드사들이 노리는 진짜 게임은 단순히 새로운 코인을 성공시키는 수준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루에 칠천조 원이라는 믿기 힘든 돈이 오가는 국제송금 결제시장, 국제결제망의 패권을 차지하는 건데요. 이 신규 발행 코인 전쟁의 승리 조건은 단 하나, 바로 이 거대한 시장의 새로운 언어 국제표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를 만족시키는가 아닌가 하는 점이 이 승리를 판가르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겁니다. 안 그래도 무분별하게 새로운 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기관 자금이 명확하게 유입될 수 있는 이 국제표준을 만족한다면 이 칠천조 시장에 단 일 퍼센트만 가져와도 수천, 수만 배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 거대한 자본들의 야망과 미래의 금융표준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 탄생한 프로젝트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바로 이 히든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니에요. 이 네트워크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북극적인 경제 생태계고요. 이 코인은 그 생태계의 가치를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유일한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래 수수료는 가치가 고정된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으로 아주 저렴하게 징수가 되는데요. 그리고 그 수익은 전부 시장에 풀려있는 히든 코인, 즉 이 코인 그 자체를 다시 사들여서 영원히 소각시키는 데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서 생태계가 성장할수록 소각되는 코인은 많아지고요. 내가 가진 코인의 희소성은 극대화가 되면서 그 가치는 폭등할 수밖에 없는 완벽한 구조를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규제 환경에 완벽하게 맞춰서 출시를 준비하고 있고요. 글로벌 금융표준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기준도 백 퍼센트 만족을 합니다. 기관들이 가장 신뢰하는 국가 바로 미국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혁신적인 프로세스로 전통 금융업계가 먼저 주목을 할 정도로 현재 코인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이 어려운 조건들을 모두 갖췄기 때문에 미래의 글로벌 금융결제망이 암호화폐로 재편되는 순간 현재 이 코인을 분석하고 있는 전문가들은 단순 이백 퍼센트 상승, 삼백 퍼센트 상승을 넘어서 칠십만 퍼센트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다는 유일한 프로젝트라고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는데요. 즉 여러분들이 만 원만 담아두셔도 칠천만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요. 적진 않지만 크지도 않은 금액 백만 원 정도만 투자하셔도 칠십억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원리를 이해한 거대 금융기업과 기관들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에 마치 금을 매집하듯 이 코인을 비밀리에 쓸어 담고 있는데요. 그렇게 좋은 코인이면 지금 바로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공개하지 않는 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가치 희석을 막기 위해서예요. 지금은 큰 변화가 없이 조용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보가 무분별하게 퍼지는 순간 눈치를 챈 세력들이 빠져나가면서 어마무시하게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크게 손실을 보거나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없어지겠죠. 두 번째로는 사칭 피해를 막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이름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는 순간 온갖 스캠코인 홍보로 인해서 선량한 투자자들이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사칭 피해가 늘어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따로 공개를 하지는 않고요. 저희 채널을 믿고 따라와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큰 수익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확인하시면 글 내용 안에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문을 작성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도 같은 방법으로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는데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 작성 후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돈 만원, 십만 원만 담아두셔도 크게 상승해주면서 천만 원, 어쩌면 십억 원도 갈 수 있는 정말 기대가 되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쩌면 이번 연말 그리고 수십억, 수백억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돈 걱정 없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리스크 관리죠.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 전략을 여기서 사용해야 되는데, 자칫 큰 금액을 넣으시다가 큰 손실을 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멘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당하실 수 있는 수준에서의 금액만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복권 한 장 사시는 가벼운 마음으로 내 손에 만 원 한 장이 십억 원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부담 없이 참여하시길 추천드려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 연말 여러분들의 계좌를 가장 화려하게 장식할 수 있는 이번 코인 정책의 최고수의 코인에 대한 정보 받아가 보셔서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하고요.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선택이 최고의 결과로 이어지도록 저 코인 한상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공지사항입니다. 저를 포함한 저희 채널은 절대로 어떠한 경우에도 개인적인 연락으로 금전 요구나 투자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비슷한 이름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있다면 백 퍼센트 사칭이니까 즉시 차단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